자, 다음 12번입니다. 다음 중 x는 0에서 연속인 함수는 했습니다. x는 0에서 연속인 것만 찾으면 되는데 우리가 다항함수는 일단 각 함수들의 연속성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다항함수 하면 1차 함수나 2차 함수, 3차 함수 이런 것들입니다. 얘네들은 모든 실수에서 연속입니다. 그 다음 분수함수가 있죠. 분수함수는 분모에 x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분모가 0이 돼버리면 불연속입니다. 그래서 분모가 0이 아니다인 x에 대해서 연속입니다. 그 다음 무리함수가 있죠. 무리함수. 지금 여기 이 세 가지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. 무리함수는 루트 근호죠. 근호. 근호 안에 있는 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연속입니다. 그래서 근호 안이 음수가 돼버리면 함수값이 구해지지 않죠. 왜냐하면 실수에서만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기 때문이야. 그럼 1번 다항함수니까 x는 0에서 연속입니다. 맞죠? 그래서 답이 일단 1번 하고 가겠네요. 그 다음 2번은요. 분모가 0이니까 함수값이 없어요. 불연속이죠. 3번도 마찬가지 분모가 0이기 때문에 함수값이 없습니다. 극한값은 구할 수 있겠지만 함수값은 없어요. 선생님 이거 약분하면 1 되는 거 아닙니까? 약분하기 전에 이미 식이 저렇게 주어졌다는 얘기는 저기에 값을 저 상태에서 값을 대입해 줘야 됩니다. 약분을 먼저 한 다음에 값을 대입하면 안 돼요. 그 다음 여기 0을 대입하면 음수죠. 그 다음 여기도 0을 대입하면 근호안이 음수가 돼버립니다. 그러면 허수가 되니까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연속인 함수는 1번 이 세 가지 형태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